안녕하세요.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는 백연암 매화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네.
잘 되려고 이사했는데 이사 가고 나서 계속 금전이 새고 예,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
왜 그런 걸까요?
네. 이런 거죠. 뭐 처음에 가장 우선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이동운이 없는데, 이사에 이동운이 없는데 이동하신 분들, 이사운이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이사 가시는 분이 요즘 많잖아요. 또 이사 운이 있어도 짐을 옮기고 내가 살부대 끼고 살던 물품들이 이 바깥에 허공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는 거잖아요. 진짜 물건이 나가는 날이 가장 중요해요. 들어가는 날도 중요하고. 그래서 우리네의 날짜를 봤을 때 손 없는 날이랑 이사 날짜를 꼭 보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이 어머니들이 조금 절약정신이 투철하셔서 이사 날에는 비싸서 이사를 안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사를 그냥 아무 때나 가시는 거죠. 그러면은 물건에 귀신이 다 달라붙죠, 이렇게. 그러면서 새로운 터에 가서 그 귀신들을 뿌려놓는 거야. 해방을 놓고 몸을 아프게 하고 정신산만하게 만드는 귀신들인데 좋은 돈이 모이겠냐 이 말이죠. 또 하는 문제는 인테리어를 하고 들어가는 거죠. 분명 건들지 말아야 할 시기에 터가 놀래고 이런 것도 분명 날짜를 봐야 되고 신한테도 고지를 해야죠. 무속인분들한테 날짜를 받아갖고 이날 이날 해라 해서 해도 할 있을 수는 있지만 그것도 안 하고 그냥 못해대고 그냥 아니 난리 났네 그러고 싱크대를 확 갈아버리고 화장실 타일을 다 밀어버리고 변기 옛날 거로 확 바꿔버리고 귀신이 다 데리고 들어갔는데 동토가 다 났는데 돈이 벌겠냐고요. 몸만 아프고 자손들은 계속 환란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수 좋은 기운이 없는 거죠. 이사해도 금전 손실이 발생하는 건 이사의 문제도 있을 수 있고 뭐 이사 수리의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이사 방향도 안 보고 가신 거죠. 삼 년의 계획으로 이사를 가셔야 돼요. 왜냐하면 연마다 대장군방 삼살방이라는 게 달라서 칠 년에 있어요. 그럼 이십칠 년의 방향을 보셔야 돼요. 방향을 보셔서 이쪽 아파트가 마음에 들어도 절대 안 되고 계획이 이천이십칠 년도에 있으면 이쪽 아파트는 아니고 저쪽 아파트를 가시라고 하면은 이제 이쪽 방향으로 알아보셔야 되는 거죠. 이사나 그런 거는 하실 때 꼭 물어보시고 초장에는 부적으로도 막을 수 있고 액자로도 막을 수 있어요. 가장 좋은 거는 비방 안 하더라도 알고 미리 무속인분들한테 이제 지식을 받고 그대로 행하시는 게 가장 좋고, 그러지 못했을 때는 바로 무속인분들이 야, 부적으로 막을 수 있어? 그럼 부적으로 갖다 써서 막을 수 있는 거고, 하다못해 임금왕자 써라 붙여라 그것도 효과 볼 수 있는 거고, 또 이제 황금 액자 같은 거 기운센 액자들 있잖아요. 황금이라는 건 수맥을 차단해주고 안 좋은 기운도 막아주고, 호랑이 같은 그림의 황금 액자면은 그런 거는 이제 액운도 밀어내버리는, 바깥으로 내보내버리는 성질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추천을 드릴 수 있으니까 좌상우정적으로 예방이 가장 중요하니까, 아픈 것보다는 예방이 중요하잖아요. 예방이 중요하니까 미리 물어보고 이사를 가세요. 어떤 방향이 좋은지, 대장군방 삼살방이 어디에 안 걸렸는지. 안 그러면 아무리 좋은 재벌 같은 집을 가더라도 어, 안 좋을 수 있고, 그러니까 또 잘 알아보시고 어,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사도 무턱대고 갔다가는 지금보다 더 힘든 상황에 놓일 수도 있으니까 네, 이사를 가시기 전에 꼭 상담을 받으시고 혹시라도 이사를 가신 후에 이런 증상을 겪고 있다고 하시면 그분들도 꼭 상담을 받고 그에 맞는 좀 비방법을 받아서 좀 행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럼요. 네. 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